자, 거기에 사도행전 28장 우리 봤으니까 한번 그냥 이어서 한번 봐봐요. 28장 5절 보니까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라고 돼 있어요. 뭐에 떨어버렸다고요? 뭐에 떨어버렸다고? 어디다가? 예, 불에다가. 불. 여기 불이라고 하는 게 피르입니다. 피르. 이게 번개, 불입니다. 거기에 떨어버렸다 했어요. 떨어버렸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버렸다 이렇게 한 거야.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말로 떨어버렸다는 건 우리가 금방 알죠, 그죠? 예, 야, 떨어버렸다 이런 건 아니잖아, 지금 여기서. <laughs> 이렇게 떨어버렸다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laughs> 설마 여기 물었는데 이렇게 떨겠어요? 그건 아니지. 여기 물었으면 여기를 떨어버린다는 게 우리나라 말이 참 떠는 건지 이게 떨어버린 건지 다 똑같은 말이란 말이에요. 이게 딴 외국 사람들이 들으면 전혀 이해를 못해요. 여러분이나 이해하죠. 예, 떨어버린 거예요. <laughs> 이 떨어버렸다는 게 뭐냐면요, 아포티나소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포티나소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거든요. 이 아포티나소라는 단어가 이게요, 뭐냐면 밀다라는 단어예요. 밀다. 이게 쓸어버리다라는 단어예요. 이게 떨쳐버리다라는 단어예요. 떨쳐버리다, 밀어버리다, <laughs> 밀쳐버리다, 쓸어버리다 이런 거예요. 이게 아포티나소라는 단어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슬픔과 고통과 괴로움이 와요, 안 와요? 온다고 했죠? 계속 같이 다닌다고 했죠? 여러분의 가정에 어쨌든 다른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이런 것들이 계속 막 우환이 겹칠 수도 있죠, 그죠? 이럴 때 바울은 어떻게 했다고요? 바울이 딱 이 짐승이 와서 물었어요. 그게 올 수밖에 없다니까요. 물 수밖에 없다니까. 우리 인간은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 그때 이 바울은 어떻게 했다고? 예, 이렇게 했다고. 떨어버렸다고. 그죠? 떨쳐버렸다고. 이 떨쳐, 아포티나소 했다고요. 아포티나소가 뭐라고요? 밀었다고, 쓸어버렸다고, 떨쳐버렸다고 이 말이거든요. 자, 그럼 이게 뭐냐면, 야, 나 너 싫어. 나 너 미워. 나 너하고 안 놀 거야. 이랬단 얘기예요, 이 말이. 자, 여러분에게 이런 슬픔이 왔어. <laughs> 우리 집안에 이렇게. <laughs> 그러면서 눈물 나왔나? 나. 가슴 울렁거려, 안 울렁거려? 울렁거려. 이럴 때, 야, 나 이렇게 오는 거 나 싫어. 떨쳐버리라고, 밀어버리라고, 쓸어버리라고. 이게 아포티나소라고요. 바울은 그거 했다고. 야, 나 너 싫어. 나 너 우울한 이런 기분 싫어. 슬픔 이거 싫어. 고통 이거 싫어.
가! 나 너랑 같이 놀기 싫어. 나 너랑 같이 있고 싶지 않아. 가! 이 말, 이 아포티나스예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이 뭐 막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고통, 슬픔 그러면 <laughs> 더 찾아와. 그게 딱 얼굴 표정 보니까 진짜 슬프잖아. 얘가 얼굴 표정 보니까 진짜 고통 속에 그냥 들어가고 싶잖아. 얘가 보니까 그렇게 안 했단 말이에요. 바울은 눈 하나 꿈쩍 안 하고 그냥 나 너 싫어. 저리 가. 자, 가, 저리 가. 자, 우울한 것이 밀려왔어요, 여러분에게. 기분 나쁜 게 밀려왔어. 슬픔이 밀려왔어. 막 괴로움이 밀려왔어. 질병이 밀려왔어. 돈 문제가 밀려왔어. 뭐가 밀려왔어. 이 싫어. <laughs> 가. <laughs> 이러란 말이죠. 그런다고 하나님이 너 꼭 어떻게 그런 식으로 해야 되냐? 너 기도를 갖다가 눈 감고 눈물 찔찔끔찔끔 흘리면서 그냥 <laughs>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너 도대체 애가 뭐 기도도 형편없이 하냐? 그냥 가! 이런 식으로 하냐? 어떻게? 기도를 왜 그렇게, 아야, 좀 이렇게 좀 폼 좀 잡고 막 눈물도 흘리면서 좀 하나님한테 사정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 안 되냐? 성경에 보니까 여기에 바울이 그렇게 물렸을 때 그렇게 해버렸다는 거야. 밀어버렸다 이거야. 쓸어버렸다 이거야. 떨쳐버렸더라 이거야. 가. 난 네가 싫어. 난 네가 싫어. 그래도 그게 기도라는 거지. 그게 우리에게 더 큰 기도라는 거죠. 근데 그걸 모르죠. 사람들은 그냥 뭔가 문제가 오면 막 가슴이 답답하기 시작하고 막 뭔가 막 머리 막 눌리는 것 같고 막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 그냥 막 뭔가 꽉 눌리는 것 같고 막 슬퍼 죽겠어 괴로워 죽겠어 아주 딴 데는 하나도 안 보여. 그냥 앞뒤 꽉 막혀. 자기한테 막 그렇게 괴로운 것 같은 그런 것이 막 밀려오니까 자기 막 우울해지죠. 우울할 땐, 짜증날 땐, 뭐라 막 자꾸 뭐 먹고 싶어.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게 된다고요. 근데 그거에 밀려버리는 거라고. 그 독사에, 그 짐승에 물려버리는 거라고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바다 짐승과 땅 짐승에 물려버리는 거라고요. 거기에서 떨쳐버리기를 원합니다. 밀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냥 쓸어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냥 가. 난 너 싫어. 야, 가. 이러라고요. 내가 너랑 같이 있고 싶지가 않아. 그냥 가. 이게 엄청난 기도라고요. 이게 능력 있는 기도라고요. 바울은 이런 능력 있는 기도를 했다고요. 그냥 떨쳐버렸더라고요. 이게 엄청난 기도란 말이에요. 아포티나스. 야, 나 너 싫어. 나는 예수만 좋아.
나에게 우울하게 하지 마. 나 슬프게 하지 마. 나 고통스럽게 하지 마. 나 예수만 좋아. 나 싫어. 나 슬프게 하려고 온 거 아니야, 네가. 나 괴롭히려고 온 거 아니야. 나 고통 주려고 온 거 아니야. 나 너랑 놀기 싫어. 난 예수만 좋아. 이게 아포티나스. 얼마나 좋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하, 짐승은 이렇게 밀어내는 거였구나. 이게 뭐 엄청나게 막 고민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냥 난 너랑 놀기 싫어. 나는 예수하고 놀고 싶어. 나는 예수님만 생각하고 싶어. 나 좋은 것만 생각하고 싶어. 그냥 슬프지만 괴롭지만 고통스럽지만 예수님이 너무 좋기 때문에 예수님하고만 살고 싶어. 나 너 싫어. 그러면 그 집안에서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악한 것들, 이 고통과 슬픔 이런 것들이 막 떠나간다 이 말이야. 나 너 싫어 그러면 떠나가야 씨가 어떻게 나 예수만 좋다는데, 나 예수하고 살고 싶다는데 어떻게 하겠어. 그랬더니 떨어버렸더니 어떻게 됐더라? 여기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상함이 없더라. 자, 이게 상한다는 말이 말이에요. 이 상한다는 말이 카코스입니다. 카코스. 카코스라는 말이 무가치한이란 단어예요. 무가치한. 맛없는 소금이라는 단어고요. 맛없는 소금. 타락한, 나쁜, 악한 이란 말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도 맛 잃은 할 때, 맛 잃은 소금 할 때요. 맛 잃은, 그게 카코스입니다. 그게 무가치한. 자, 너 값어치가 없어졌단 말이야. 너 값어치 있게 살으라는 얘기거든요. 값어치 있게 살아라. 근데 값어치가 없어지니까 다른 사람들이 너 다 밟을 거야. 소금이 막 버려지니까 다른 사람이 막 밟을 거야. 너 값어치 없어질 거야. 그거는 무가치해진다 이 말이에요. 타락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맛 잃은 소금이에요. 맛 잃은. 여러분, 맛 잃으면 타락합니다. 그게 타락이에요. 맛 잃어버린 게 타락이야. 맛 잃어버린, 무가치한 사람처럼 생활하는 게 타락이야. 그게 맛 잃은 거야. 무가치한. 여러분, 값어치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자, 여기서 떨어버렸더니 어떻게 됐더라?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자, 무슨 말이에요? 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어떤 말이야? 응? 무슨 말이에요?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지금 그 말 했잖아요. 무가치하지 않더라 이 말이잖아요. 그죠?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 말은, 그죠? 타락하지 않았더라 이 말이죠. 넘어지지 않았더라 그 말이죠. 그럼 반대로 뭐예요? 승리했더라 그 말이고요. 어떻게? 조금도 값어치에 손상이 나지 않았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말이에요, 교회 다니다가 예수 믿다가 뭔가 문제가 생기고 자기 집안에 우환이 막 돋치는 것 같고 막 이러잖아요. 괴로움이 있고 슬픔이 있고 막 고통이 있고 이러잖아요. 그럼 자기가 어떻게 돼? 자기가 어떤 마음이 가져? 나 같은 게, 이런 나 같은 게, 내가 얼마나 잘못했으면 나한테 이런 일이 닥칠까? 내가 얼마나 죄를 졌으면 이런 일이 닥칠까? 내가 얼마나 잘못된 사람이면 이렇게 됐을까? 자기를 자책해요, 안 해요? 자기를 자책합니다. 자기를 자책하다 보니까 우울해, 안 우울해? 우울할 땐, 짜증날 땐 막 이렇게 되는 말이야. 그래서 뭘 자꾸 먹고 싶어져. 그래서 혼자 괜히 그렇게 돼. 그래서 혼자 괜히 우울해지고 혼자 짜증나고 나 같은 게 뭘, 그냥 거기다가 또 남편이 또 한마디에 또, 응? 응? 넌 아무 자기도 쓸데없는 이렇게 얘기해버려. 어? 네가 하지 않은 게 뭐야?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야? 어? 막 이러고. 또 남자들은 또 열심히 또 일하고 또 왔는데 또 네가 또 하는 게 뭐야? 또 여자가 또 그런, 응? 같이 막 맛 이렇게 하는 거지 막 이렇게. 그렇게 해버리면 말이에요. 자, 자기 자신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 나 진짜 값어치가 없다. 나 진짜 살맛 안 난다 진짜. 내가 이렇게 무시당하고 이게 살맛 안 난다 이거. 이런 생각이 들어오죠. 어떨 때, 그죠? 어떨 때는 내 같은 것이, 내가 이렇게 죄 지은 놈이, 나 같은 죄인이, 이거 내가 진짜 값어치가 없는 것 같아. 사람들이 나도 날 무시해. 하나도 내가 쓸모없는 사람 같아. 어떨 때는요, 사람들이, 그죠? 그런 마음이 들어올 때가 있단 말이야. 자, 이런 게 여기 지금 바울이 물려서 이걸 갖다 떨어버렸더니 조금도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 안 생기더라? 안 생기더라 그 말이야. 조금도 그런 마음이 안 생기더라. 자, 여러분에게 짐승 같은 것들이 계속 쫓아오 다녀. 그죠? 그래서 여러분을 갖다 물으려고 그래. 창세기 3장 때부터 요한계시록 때까지 이 짐승은 계속 있었다니까요. 그러니 이 세상이 우리를 가만 놔두겠냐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 학생들, 우리 그 표어가 뭐예요? 어? 필생즉사 필사즉생이요. 살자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이거고요. 그리고 세상이 감당치 못할 그리스도의 사람, 세상이 감당치 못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자, 믿음의 사람이 되자. 이게 우리들의 모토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걸 뛰어넘는 기독학생들이 돼야 된다. 믿음의 사람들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우리를 막 넘어뜨리려고 그러고 이기려고 그러고 어떻게든지 우리를 슬픔을 주고 고통을 줘서 우울하게 해서 넘어지게 해서 너를 짓밟아 버리려고 할 때, 우리가 그런 값어치 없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 우울할 때, 짜증날 때, 응? 괴로울 때, 슬플 때, 뭔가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느껴질 때, 그때 막 떨어버려. 난 너랑 싫어. 나 너 같은 거 싫어. 난 예수만 좋아. 나 예수하고만 살 거야. 그랬더니 이런 마음들이 하나도 없어지더라 이 말이야.
그런 마음이 하나도 없더라 이거야. 나는 값어치 있는 존재야. 나를 항상 나 하나만 있어도 이 땅에 나를 구원하시러 오시는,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야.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사람이야. 나는 이 세상의 유일한 사람이야. 나 같은 인간은 한 명도 없어. 하나님은 유일하게 나를 사랑하셔. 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은 나를 유일하게 보실 거니까. 네 속에 들어가 있는 하나님은 너를 유일하게 보실 거니까. 여기에 있는 당신 속에 있는 하나님은 당신을 유일하게 보실 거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무시하지 말라 이 말이야. 여러분 자신을 무시하지 말라 이 말이야. 값어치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지 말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짐승이 아무리 우리를 공격해왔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리스도가 우리를 보호하시면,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질병과 고통에서 해방받게 해주십시오. 가정의 문제는 해결되게 해주십시오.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십시오. 어떠한 짐승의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슬픔과 고통과 우울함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는 존귀한 존재요, 하나님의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요. 하나님, 나는 이 우울함과 슬픔과 고통과 함께 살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살다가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여, 짐승 같은 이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공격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랑 가운데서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비염은 떠나갈지어다. 아토피 떠나갈지어다. 위장병 떠나갈지어다. 어지럼증 사라질지어다. 두통은 사라질지어다. 류마티스 관절염 떠나갈지어다. 어깨 통증 사라질지어다. 허리디스크 목디스크 떠나갈지어다. 심장병 온전해질지어다. 각종 종양 암덩어리 떠나갈지어다. 감기 몸살 온전해질지어다. 협착증 사라질지어다. 건선피부 온전해질지어다. 이명 사라질지어다. 자가면역 질환 온전해질지어다. 식도염 사라질지어다. 요로결석 떠나갈지어다. 전립선 온전해질지어다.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두려움, 불안, 초조 다 떠나갈지어다. 음란, 거짓, 도둑질, 미움, 욕심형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까 더러운 귀신아 묶임 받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